나를 팍 에워싸부더라고. 잡신 귀신들이 막 들어오니까. 근데 내가 앉아갖고 귀신들한테 좋은 경을 한번 읽어주기 때문에 천도대라고. 내를 죽이지는 않아. 근데 귀신들이 내한테 몰려오니까 갑자기 불화살이 막 팍 내를 에워싸부대. 화신이 나를 도와주더라고.
누나
갑을병정 이거
읽어보이소.
갑을, 갑을, 유, 정, 술, 기, 경, 오, 경, 경, 경이고, 오, 수, 해가, 어?
개, 개.
개, 갑을, 병정, 술,
이제 이거
이거 임계네, 임계, 임.
인계. 근데 이거
전에 했는데 다 잊어먹다.
적었지. 갑을병정 무경신 인계.
자축인묘 신성, 요런 건 안다.
그럼 내가 이걸 갈았을 때 이자가 뭔자입니까?
사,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아, 이 글자 밑에 글자는 다 안 해.
이건, 그래. 나도 철학 공부할 기라고 내 나름대로 했는데 때려치웠다, 이거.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거는 쫙 읽어보세요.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그러면 이제 이걸 밤에 10번 읽는다 아닙니까? 외운다 아닙니까? 외우고. 그러면 이게 이제 오행이 있는데, 오행은 나무하고,
갑의 나무라.
그렇지, 그렇지.
아, 오행은,
오행은 목하고, 목화, 토, 금, 수가 있다 아닙니까?
그래, 오행. 목화, 토, 금, 수.
토,
이건 알지, 또.
그 한문을 써 있어.
한문으로, 목, 화, 화는 토, 토를 알고, 금 알고, 수, 물숫자,
예. 금, 목, 요래, 요래.
목을 모르겠네.
이래 쓴다, 이거.
아, 맞다, 맞다. 목, 화, 불화.
하.
이거지.
그래, 맞다. 자, 이거 오행이 뭐고, 이 갑은 이거. 오행에서.
오행에서 목, 나무.
이 나무를 가리키죠, 자?
맞나?
아니, 그렇지?
몰라. 그까지 그런 걸 모르.
맞다. 그럼 이거는 뭐고? 한문.
세 번째, 토, 흙, 병,
아니, 이거 병이잖아. 이 병.
갑, 갑.
그 갑을병정 무기경신인 게 이걸 계속 외우는 거야. 그러면 병이잖아.
그래.
그죠? 이거 내 적어놨죠. 병. 병, 이게 하거든.
화.
하. 그 적어.
을은,
목이다.
그게 나무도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고, 그러니까 양이 있고 음이 있고.
목. 이 목은
이 작은 음, 그게 풀떼기고 이거는 큰 나무고.
이 큰 나무.
큰 나무.
이건 작은 나무.
작은 나무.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 이 양이고 이건 음이다 이 말이야.
양이고 음이고.
이 음이다.
화는
하도 태양 큰 게 불이고 큰 불이고 작은 불이고.
아, 큰 불,
항상 큰 불이 있고 작은 불이 있듯이.
작은 불. 이는 양이가 그럼.
양이지, 큰 불이니까.
양이고 이거는 음이고.
음.
또 이거는
어떤 거?
그러면서 이거 글자를.
요래 요래 딱 갑니다. 요래.
그래.
아.
작은 불 안다 안다. 작은 불.
그건 큰 불이다. 이게 큰 불이지.
그래, 그래.
이게 작은 불이고.
작은 불. 아, 이거 적으면 안 되네. 그 다음에 요거는
그걸 읽어봐라 무슨 글자고.
모, 무.
무기제 그자? 무기. 그건 큰 토, 작은 토.
큰 토, 작은 토.
경신.
이건 양이가 음.
크니까 양이지.
양. 아, 음. 음. 또 이거는 경은.
경신, 경신. 금.
금. 이것도 금. 이게 또 양이고 음이네.
큰 거 작은 거. 이게 이제 임계.
임계는 수.
이 수다, 수. 수.
수. 이 또 양이고 음이고.
양, 음.
아, 그래 구별하구나. 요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큰 나무고 작은 나무고 항상 그런 게 있다. 햇빛이 있으면 달빛이 있고 이런 음과 양이 있다, 그죠? 그럼 요거는 밑에 지지다, 이제. 땅에서 나온 거. 이건 자, 수.
수.
축, 토, 토.
토.
아니다, 하나씩 해라, 그거는.
축에.
축토.
토.
인목.
인목.
이게 호랑이란 말이야, 호랑이.
그래.
이건 토끼, 묘목. 모르면 요 글자 적어놨으니까.
아, 그건 안다. 토끼, 아, <clears throat> 목이고, 이거는.
그 누나가 알았던 것은 이 인마, 요거, 이걸, 요거 호랑이만 알았지.
인. 인.
이게 오행에서 이 글자 중에서 뭔가를 몰랐다, 이가.
그래, 모르지.
그래, 이제.
알려고 자체를 안 했어요.
이제 이걸 알면 머리가 팍 튄다고. 이 목이다. 이게 또 토끼인데, 그것도 목이다.
목이라.
그건 용이다.
용.
용이, 용이 오행에서 먹고,
진사. 용.
목화토금수에서.
물이겠지.
맞다.
맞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토다, 토다. 진토, 진토 이란다. 토다, 일단 토다.
진토.
뭐하고 합의됐을 때 물이 되거든. 사는.
사는 뱀이니까 이것도 토네.
아니다. 사는 뱀이다. 아, 불이다.
아, 이건 뱀인데 불이라.
이게 불이고 요거는 말이다. 오.
오는 말. 그 말은.
오화.
오화.
항상 처음에 할 때는 오화, 사, 요 사하.
사하.
오행을 따라 붙이라고. 사하 하면 불이다.
화.
진토 하면 용이 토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원숭이잖아.
요건 미 안 빠져.
아, 양이잖아.
양.
그건 토다.
토.
그 원숭이다.
원숭이는 금.
금이다. 닭은 금이다.
금. 또.
개. 토다.
토.
돼지. 물이다.
근데 이게 내가 이해 안 된다. 어째서 돼지가 물이고 개가 토고 유가 금이고 이래 되지. 원숭이가 금이 되고.
그래, 그냥 이렇게 공식이다.
무조건 그 공식이다.
그냥 에어만 하면 된다. 그 나중에 돼서는 이제 왜 그러는가 하면 되고. 이 신금 원숭이다, 금이다. 이건 닭은 니 닭띠에 태어났다면은 제일 먼저 딱 보면은 아, 니 금 칼날이다.
그래, 금이고. 금.
딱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럼 요 개띠가 토고.
토고. 닭, 해가 돼지가 물이고.
돼지고. 돼지 물이고. 그래 내가 항상 읽을 때는 자수, 축토, 임목. 임목, 목이 나무잖아. 축토 하면 토잖아. 이 축이 토다. 이래 그 계속 머리에 집을 시키는 거다.
나 외우는 게 안 되는데.
아, 이 쉽다. 진토, 사하, 오화, 미토.
뭐, 안 해야지 뭐 적어놓고 하면 되지 뭐.
아, 요거 외워보면 된다. 요거 24번 외워보면 다 돌아간다.
근데 외우는 게 안 돼, 나는.
요거만 외우면 누나가 영이 있으니까, 신이 좀 있고 영이 있으니까, 그거를 같이 이래 하면 막 진 빠지게 안 하도 되고 그냥 술타.
그 다음에는 끝이가 이게. 그럼 이걸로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만세력을 때우는데 이거 계속 해야 된다. 이거 내일 되면 또 나중에 되면 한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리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경금, 신금, 임수, 계수 하고 여기도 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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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양 들어가거든.
아,
그러면 자수는 음이요. 음 마이너스 아니다, 아니다, 한 개씩.
두 개, 두 개가 한 개씩.
그건 밑에는 한 개다.
이는 음.
음.
이거 다 음이네. 그럼.
축토도 음이고.
그 이 밑에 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음이다.
축도 음이고. 이는
임목은 플러스 양이고.
양.
묘목은 음이고.
음이고.
진토는 양이고.
양이고.
뱀사자는 양이고.
양이고.
원래 글자에서는 음인데 써물 때는 양이거든. 요 두 개, 사하고.
아, 나 이게 머리 아프더라고.
그래, 해수하고 요 딱 두 개가 그렇거든. 그리고 미토는 음이다.
얘는 화는
오화도 음이다. 음. 원래 글자는 양인데 이노 사오미 왕지인데 그래도 음으로 써먹고 그 신금은 양이다.
신금 양.
양.
유는
음이다. 술토는 양이다.
양.
해수 양이다.
음이가 양. 이거 완전 종합판이다 지금. 내가 딱 그거 하기에.
그렇지. 그래가지고 아주 간단 명료하게 이거를 요렇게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우리 12지지 누나 그거 물건 사더라 이거죠. 근데 이게 12글자를 4개 5개로 나누면은 이래 되거든. 여기 해가 있죠, 그죠? 이 물은 물대로 내가 끌어 당겨 볼게. 해, 자, 추, 해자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12자 이거죠? 그럼 요거를 세 개를 수로 가리킨다. 이걸 목을 가리킨다. 사오미, 하를 가리킨다. 신유술. 금으로 가리킨다. 그죠? 그럼 이게 해자축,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여기 근데 이게 항상 세 글자에는 금금인데 이 토는 뭐냐면 누가 사주에 토가 많은 사람들은 중개인을 잘한다. 이거 이제 한절기거든. 내가 금에서 수로 넘어갈 때 항상 토가 따른다. 그러니까 이 12글자에 제일 많은 게 토가 작기래 가지고 토가 4개나 된다. 다른 거는 전부 다 2개다. 그러니까 물에서 해자 이 토거든. 물. 그래도 물로 치주는데 이게 나무로 넘어갈 때 항상 토가 있거든. 그럼 나무, 나무 또 토가 있지. 용이 있다가. 또 넘어가면서 4, 5 미토가 또 이렇게 토가 있거든. 이 한절기란 말이야. 그러면 하에서 금으로 넘어갈 때 신유술 또 토가 있단 말이야. 이게 전부 토다. 요거만 딱 공식만 알아놔면.
그게 다 토네.
여기 토다. 그럼 요거는 물이고. 근데 전체적으로는 물인데 그래도 토의 성분이 있으니까 그래도 요 토도 진토도 목에 가깝다.
음,
미토도 불에 가깝다.
음, 음, 음,
금토 요 술토 안에 금이 자갈이 있거든. 그 고래 가지고 외우는 게라.
음,
해자축 요거 한 자만 요래 땡기거든.
음,
해자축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음,
그럼 요 글자는 수요, 요 글자는 목이요, 요 글자는 불이요, 요 글자는 금이요.
음,
고래 요래 가지고 오늘 저녁에 다다다다다 외워가지고 내일 만세를 깔아면 볼 수 있다.
음.
바로 볼 수 있다.
어, 그래? 어,
대충은 본단 말이야.
음, 음,
딱 이래 여덟 글자에 이 음양오행은 거꾸로 보거든.
음,
연, 월, 일, 시가 있다 그죠?
시, 음, 음, 음,
여덟 글자니까 사주팔자이거든. 그러면 그 누나가 뱀띠라며.
음, 을사, 음, 어,
그러면 사가 들어갈 거야. 을사가. 을사.
음,
그럼 여기 할아버지는 이게 이제 육신이라 하거든. 여섯 가지의 이 신이라 하거든.
음.
육친이라 할 수도 있고 육신이라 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을사. 그 다음에 만세리 있나? 정묘지 싶은데.
그래, 맞다.
정묘.
정묘.
월이 뭐더라?
가만히 있어봐. 내가 요 입력을 해놓은. 음, 아씨, 어디 입력이 돼 있는데.
누나는 약사여래가 신, 주장신이 약사여래고 실력이. 그 내가 자식을 낳고 남편이 약해져 버리는 게라.
자식을 낳으면 이, 정,
뭐 쳤는데?
미.